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으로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법원이 대구 엠비씨의 대구시 취재 방해금지 가처분을 인용했다는 뉴스부터 살펴보고요. 설 명절을 앞두고 대구로페이 판매도 재개됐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끝으로 영양 풍력발전 환경영향평가에서 일부 부실이 확인돼 행정처분이 이루어질 전망이라는 뉴스도 짚어봅니다.
네, 대구 엠비씨가 대구시를 상대로 제기한 취재 방해금지 가처분이 법원에서 인용됐다고요.
네, 대구지방법원 제이십 다시 일 민사부는 대구시가 지난해 티케이 신공항 특별법 관련 보도에 항의해 대구 엠비씨의 취재를 거부하는 방식으로 취재를 방해한 조치가 잘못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대구시가 소속 직원이나 산하 사업소 등의 대구 엠비씨 취재진의 전화, 방문, 인터뷰 등의 취재를 거부하라고 지시하는 방법으로 취재를 방해해선 안 된다고 결정했습니다. 특히 재판부는 대구시가 취한 일련의 취재 방해 조치가 홍준표 대구시장의 지시로 이뤄졌다고 판단하면서 홍 시장과 관련 없다는 대구시의 주장을 기각했고, 대구시가 일방적으로 제공한 보도자료에만 근거한 보도는 편향되고 왜곡된 보도로 이어질 염려가 크다고 우려했습니다.
네, 법원 결정이 나왔지만 홍준표 시장은 별 의미 없는 결정이라고 했다던데요.
네, 홍준표 시장은 결정이 나온 당일 대구시청 기자실을 찾아 법원 가처분 인용이 의미 없는 결정이라고 평했습니다. 홍 시장은 기자는 취재의 자유가 있지만 우리는 취재 거부의 자유가 있다고 취재 거부를 이어갈 뜻을 밝혔습니다. 특히 대구시의 일련의 취재 방해 조치가 홍 시장의 지시로 이루어졌다는 법원 결정도 부인하면서 지시하지 말라는 건데 나는 지시를 했는지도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홍 시장이 지시 여부를 부인하자 시민사회단체에서는 관련 공무원에 대한 합당한 조치를 주문하고 나섰습니다. 대구 시민단체 연대회의는 성명을 통해 사실이라면 취재 거부를 지시한 공무원을 징계해야 할 것이라고 촉구했습니다.
네, 대구로페이 판매가 재개됐다고 하는데 이전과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일 일부터 대구로페이 판매가 재개됐습니다. 일 인당 월 구매 한도는 삼십만 원이고 할인율은 칠 퍼센트입니다. 연간 발행 규모는 약 삼천억 원 가량인데요. 대구시는 조기 소진에 대비해 월 판매 한도를 설정하고 선착순 판매할 방침입니다. 단 이월엔 설 명절을 고려해 선착순 판매 원칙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실물 카드는 없어서 현장 결제할 때는 삼성페이나 큐알코드 결제만 지원합니다. 대구시가 실물 카드 없이 모바일 형태로 정책을 전환한 것은 대구형 공공앱 대구로 활성화를 위해서입니다. 대구로 앱에서 대구로페이로 결제하면 오 퍼센트 추가 할인도 제공합니다.
네, 경북 영양군 풍력발전 사업의 환경영향평가에서 결국 부실이 확인됐군요.
네, 지난달 삼십일일 환경부는 거짓 부실 검토 전문위원회를 개최하고 영양군에서 진행 중인 에이더블유피 풍력 발전 사업을 위한 환경영향평가에서 멸종위기종 산양에 대한 평가가 부실하게 된 것으로 판정했습니다. 거짓 부실 검토위는 환경영향평가의 거짓과 부실 판단이 필요할 때 운영되는데요. 부실로 판정이 되면 위반 정도에 따라 행정처분이나 고발, 과태료 처분 등의 조-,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환경부는 부실 판정에 따른 추후 처분에 대해서 논의 중이지만 공사 자체가 중단되거나 풍력사업 자체가 중단되는 수준은 아닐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면 주민단체는 위원회가 박쥐나 식생 부분에선 거짓 부실 판정을 하지 않은 것을 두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상원 뉴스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